불자여, 이 보살은 깊은 지혜로 이같이 관찰하고 방편, 방편 지혜를 부지런히 닦고 뛰어난 도를 일으켜, 이게 중도입니다. 중도를 일으켜 편안히 머물고 움직이지 않는다. 이제 이 말은 중도에서 벗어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중도에 벗어나면 어떻게 돼요? 양변에 떨어지는 거 아닙니까? 양변에. 이제 나는 간화선이다, 너는 위빠사나다 이래가지고 이제 옳고 그름이 있게 된단 말이에요. 이제 그거는 잘못된 공부예요. 이제 간화선이든 위빠사나든 중도를 깨치고 중도를 닦으면 둘이 아니게 되는 거죠. 한 생각도 쉬거나 잊지 않고 다니거나 머물거나 앉거나 눕거나 혹은 꿈속에서라도 번뇌와 업장에 팔리지 않으며 이런 생각을 한시도 버리지 않는다. 그러니까 항상 내가 내 존재 원리가 중도고 내 마음을 양변을 떠나가지고 중도의 지혜를 밝혀야 한다는 생각이 잠시 잠깐이라도 놓치게 되면 양변에 물든단 말이에요. 양변에 물들면 너다 나다의 이제 시비 분별이 일어나요. 그러니까 이걸 이 중도의 지혜를 놓치지 말고 까먹지 말고 <laughs> 항상 중도의 마음으로 깨어 있어야 돼요. 그래서 그게 그걸 이제 놓치고 시비 분별심에 빠지게 되면은 내가 있게 되고, 내가 있으면은 옳고 그름이 있고, 옳고 그름이 있으면은 마음이 이제 괴로움과 불안이 따라온단 말이에요.